죄송합니다.
볼 받아줘.
동엽 더 가. 동엽 stop, stop. High, high, high 보고. 그렇지.
Good shot, good shot 잘 쳤어. 오케이. 영원이 좋아.
앞에, 앞에 견제, 앞에 견제.
잘했어. 팀, 팀, 팀.
태호가 hand off, hand off, hand off, hand off.
Hand-off 볼 받아줘.
사이드.
올라, 올라. 아이.
Spacing 빨리, 빨리.
안 돼, 안 돼.
아니야. 다시, 다시, 다시.
괜찮아, 괜찮아. 아직 시간 많잖아.
영화, 영화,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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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해봐. 형, 더 나와야 돼, 동엽이 형. 더 나와서 해, 더 나와서.
사이드, 사이드.
가까워, 가까워.
그렇지.
아니.
잘했어, 잘했어.
Nice, 굴리, 굴리.
4, 3, 2.
안 맞았어? 릭? 동엽이 형, 더 3점에서 나와야 돼. 각이 없잖아. 립, 립, 박스! 슬슬 형, 이거 수건 좀 주실래? 빨간 거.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
길 먼저 봐, 길 먼저.
건이 형 거!
잘했어, 잘했어. 동엽아.
박스, 오케이.
셋. 태호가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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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셋. 동엽아, 올라와. 태호가 땡겨, 땡겨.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Nice.
셋, 셋, 셋.
동엽이 형 가야 돼. 거기 있으면 안 돼.
건아 기다려, 건아 기다려. 영호아 거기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그렇지. 사이드. Nice 패스.
Nice. Good cut, good cut.
영호아 거기 위아래만 지키면 돼. 경훈아, 영호이랑 바꾸지 마. 동엽아, 동엽아, high post 먼저, high post 먼저.
웬 많아, 웬 많아. 밀어줘.
건아 베이스.
오케이. 태영이 거, 태영이 거. 오케이. 아유, 씨.
컷만 봐, 컷만 봐.
셋, 셋. 동엽아, 동엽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Nice good. 잘 봤어. 팀, 팀, 팀 올라가. Nice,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병훈이 nice. 건아 베이스만, 베이스만.
오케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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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병훈이 형 올라와, 올라와.
미리, 미리.
병훈이 형 올라와야 돼. 아니, 병훈이 형 올라와야 돼.
아니야, 병훈이가 견제했어요.
없어, 없어.
동엽아, 동엽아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태혁 기다려, 태혁 기다려, 태혁 기다려. 그렇지.
Nice.
Nice.
잘했어, 잘했어.
태혁이 nice. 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아유, 씨.
뛰어, 뛰어.
베이스 잘라, 영호아.
동엽아, 동엽아, 슈터 쪽으로, 슈터 쪽으로. Top, top 붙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Nice.
셋, 셋, 셋. 동엽아, 동엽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영호아, 영호아.
아직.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코 맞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Nice 리. 아유, 박스.
야, 건희 쪽 low elbow 잡으라고. 건희 쪽, 건희 쪽만.
올리자, 올리자, 우리. Nice. 아유, 괜찮아. 끊어줘, 끊어줘. 에? 형이 나가. 연우가 나갔다. 아니, 제가 가서 버틸까요? 내려와서. 내가 형이 들어.
타임, 타임, 타임. 건여, 건여. 동엽이랑 태혁이랑 코너, 코너, 건희 자리.
Top은?
동엽이가 올라가. 누가 할 거야?
지민아 top 올라가면.
아니야, 사이사이, 사이사이.
잘했어.
태호가 미안해 찍어. 야, 오른쪽으로, 오른쪽. 야, 병원이, 병원이, 병원이. 나이스. 잘해. 줘, 줘, 줘. 영호아, 잘했어, 잘했어. 아니, 권아, 야, 준영아, 더 뒤로 당겨. 아니, 거기, 거기 말고. 그렇지. 빠르게, 빠르게. 준영아, 더 가, 더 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학생 조금만 뒤로 와주실래요? 감사합니다.
병원아, 그대로 올라와, 그대로 올라와. 아니야. 다시, 다시. 그렇지.
나이스!
아유. 그렇지. 자. 병원아, 기다려. 병원아, 코너 elbow. High elbow, high elbow, high elbow.